회사 자산관리, 이것 하나 놓치면 매년 수천만 원이 낭비됩니다. 오늘은 관리자들이 꼭 알아야 할 자산 상태 분류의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. 첫째, 상태 확인의 핵심. 단순히 오래됐다고 버리지 마세요. 정확한 진단이 비용 절감의 시작. 실무자들이 가장 놓치는 부분이에요. 둘째, 체크 타이밍. 세 가지 때를 놓치지 마세요. 목록 작성 시, 반환 시, 최종 결정 시. 이 순간마다 꼼꼼히 확인하세요. 셋째, 사 단계 분류법. 새 것, 쓸만함, 수리 필요, 교체 시기. 이 구분만 확실히 해도 자산관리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. 마지막 실무팁. 수리비용 대 교체비용. 어느 쪽이 이득인지 계산하고 결정하는 게 전문가의 비결이에요. 더 자세한 자산관리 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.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계산법을 공개할 예정입니다.